연금저축과 IRP에 가입한 지 오 년이 지나고 만 오십오 세가 되었다고 해서 그간 모은 돈을 한 번에 빼면 빵 하고 세금 폭탄을 맞기 때문에 세금 폭탄을 맞지 않으려면 연 천이백만 원 이하로 수령하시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장분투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열심히 불린 연금을 수령할 때가 되면 붙는 세금과 세제 혜택에 대해 정리해볼게요. 우선 연금 수령이냐 연금 외 수령이냐에 따라 세금이 다르기 때문에 구분해서 각각의 세금을 살펴보고, 연금소득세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선택할 수 있는데 분리과세 되면 뭐가 좋은 건지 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연금저축과 IRP를 일반 증권계좌와 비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금 수령과 연금 외 수령을 구분해볼게요. 연금저축과 IRP는 가입 후 오 년이 지나고 만 오십오 세 이상이 되어야 수령이 가능하고, 오 년과 만 오십오 세가 지나도 그간 납입하고 불린 돈을 한 방에 다 땡기면 그게 무슨 연금이야 해서 나눠서 연금으로 받으라는 취지로 연금 수령 한도라는 걸 정해놨어요. 그래서 오 년과 오십오 세를 모두 충족하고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받아야 연금 수령이라고 해서 세금이 적게 붙고, 한도를 초과하거나 중도에 해지하면 연금 외 수령이 되어서 세금이 많이 붙습니다. 연금 외 수령이 되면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은 비과세지만 IRP 계좌의 퇴직금은 퇴직소득세가 전부 부과되고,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에는 무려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소득세가 붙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계좌 중 일부만 연금에 수령을 한다면 인출되는 순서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IRP 계좌의 퇴직금, 세액공제 받은 원금, 수익 순서로 인출이 됩니다. 그러면 연금 수령 한도라는 건 뭐냐? 연금 수령 한도를 구하는 식이 복잡해 보이는데 연금 계좌의 평가액이라는 건 그간 납입하고 불린 돈을 말해요. 연금 수령 연차는 납입 후 오 년과 만 오십오 세가 모두 지나 연금을 수령할 수 있게 되면 일이 되는 거고, 연차니까 매년 일씩 늘게 되겠죠. 가장 마지막 줄 부분은 십 년이 지나면 이 식은 의미가 없어지고 남은 돈을 다 땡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그간 납입하고 불린 돈이 오천이다 하면 평가액이 오천이고 수령 첫 해에는 연차가 일이라 식에 넣어 계산해보면 육백만 원까지만 받을 수 있는 거죠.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연금 수령을 하면 저율의 연금소득세가 부과되는데요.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 있는 돈 전체에 세금 몇 프로 이런 식으로 간단히 끝나면 좋겠지만 돈의 성격에 따라 세율이 제각각이에요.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는 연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받은 원금, 연 구백만 원부터 연 천팔백만 원까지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IRP 계좌에 회사에서 받은 퇴직금, 그리고 여기서 발생한 수익이 섞여있는 상태잖아요. 연금 수령 시에도 연금 인출되는 순서는 연금 외 수령처럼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IRP 계좌의 퇴직금, 세액공제 받은 원금, 수익 순서대로 인출이 되기 때문에 이 순서대로 연금 수령할 경우 저율의 세금이 어떻게 부과되는지 방금 본 연금의 수령과 비교해서 볼게요. 먼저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은 연금의 수령과 똑같이 비과세되고요. 퇴직금은 퇴직소득세의 칠십 퍼센트만 연금소득세로 무조건 분리과세되고 끝나요. 여기까지는 간단한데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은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선택할 수 있고 분리과세 세율은 연 천이백만 원 이하냐 초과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연 천이백만 원 이하로 받는다면 종합과세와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분리과세 중 유리한 세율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실제 연금을 받을 때는 나이에 따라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원천징수되기 때문에 그대로 분리과세로 끝낼지 아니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서 종합소득에 합산할지를 선택하는 방식이고요. 연 천이백만 원 초과 시에는 종합과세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분리과세 중 유리한 세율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종합과세와 분리과세에 대해서는 바로 뒤쪽에서 이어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주의할 점으로 연 천이백만 원 초과 시 분리과세를 선택한다고 해서 천이백만 원까지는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전체 금액에 대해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되기 때문에 연금 수령한도 내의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가급적 천이백만 원 이하로 받는 게 좋습니다. 이 연 천이백만 원 이하냐 초과냐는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만 가지고 따져야 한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기사나 뉴스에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이하로 받으라고 하는 건 세액공제 한도를 추가해서 납입하거나 퇴직금을 IRP 계좌로 받는 경우를 생략하고 말하는 거예요. 연 천이백만 원 이하로 수령할 때 적용되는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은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나이를 보면 아시겠지만 대체로 오 점 오 퍼센트가 적용되겠죠. 다음으로 분리과세의 이득. 연금소득은 분리과세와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종합소득에 따라 유리한 걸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십삼 년 기준 종합소득세 세율인데 국세 기준이기 때문에 지방세 포함해서 보려면 일 점 일을 곱해서 이 세율과 분리과세 세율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합과세 세율을 육 점 육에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로 표현한 거고요. 종합소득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합쳐서 구하기 때문에 종합과세를 선택하면 내 다른 종합소득이 많을수록 세율이 높아지고 대신 공제를 많이 받을수록 세율이 줄어들겠죠. 분리과세를 선택한다면 연금소득이 종합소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수령액에 따라 분리과세 세율만큼만 내고 끝납니다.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 뭐가 유리하냐? 이건 연금을 수령하는 시점에서 다른 종합소득과 각종 공제를 따져서 비교해 보셔야 해요. 예를 들어 연금을 받을 때 다른 소득이 아예 없다면 천이백만 원을 넘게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세금 폭탄 맞는 게 아니에요. 종합과세를 선택한다면 과세표준 천사백만 원까지는 세율이 육 점 육 퍼센트죠. 분리과세가 무조건 좋고 종합과세는 무조건 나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만약 나는 세금 계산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세금 조금 손해봐도 상관없다 하시면 납입할 때 세액공제 한도인 구백만 원을 초과해서 넣지 말고 수령할 때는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연 천이백만 원까지만 수령하시고 분리과세 세율로 원천징수된 상태로 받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참고로 세법이 계속 바뀌고 앞으로도 바뀔 거라서 이 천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나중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연 천이백만 원이라고 해봤자 한 달에 백만 원밖에 안 되는 굉장히 적은 금액이죠. 법이 현실을 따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이 분리과세 부분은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을 초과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걱정되시는 분들이 잘 활용하면 좋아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에서 발생하는 금융소득은 연금을 수령할 때까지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고 연금을 수령할 때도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하는 거죠. 금융자산이 많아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걱정되신다면 세액공제 한도인 연 구백만 원을 넘어서 연 천팔백만 원까지 꽉 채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반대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적용되지 않는다면 굳이 세액공제 한도인 구백만 원을 넘겨서 넣을 메리트가 크지 않다고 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일반 증권계좌와는 달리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에는 원금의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 대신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가 부과되는데요. 연금소득세가 붙으면 결국 얼마 못 받는 거 아냐 하실 수 있어서 비교해봤어요. 연금계좌에 들어있는 원금과 수익을 통째로 비교하면 정확한 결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유형별로 쪼개서 각각 비교해볼 거예요. 먼저 세액공제 받은 원금 부분입니다. 납입할 때는 소득에 따라 십삼 점 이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되고 받을 때는 수령액에 따라 연금소득세를 내게 되는데요. 만약 연 천이백만 원 이하로 수령한다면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니까 확실히 이득인 게 보이죠. 하지만 연 천이백만 원 초과하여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된다면 그렇게까지 이득이 아닐 수 있어요. 다만 세액공제를 십삼 점 이 퍼센트 받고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로 내는 케이스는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손해처럼 보이지만 무조건 손해는 아닌 게 세액공제를 받는 시점이 세금을 내는 시점보다 훨씬 앞이기 때문에 불리기에 따라서는 이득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짚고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원금 중 세액공제되지 않은 부분은 낼 때 혜택이 없었으니 받을 때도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깔끔하죠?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에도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 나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수익 부분. 수익 부분은 원금이 세액공제 받았는지 아닌지, 배당, 이자, 매매차익인지 가리지 않고 모두 연금소득세가 붙습니다. 주의할 점으로 연금저축 아이알피가 아닌 일반적인 증권계좌에 코덱스 이백, 타이거 이백 같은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를 투자할 경우 매매차익이 이십사 년까지는 비과세고 이십오 년부터 이십이에서 이십칠 칠 점 오 퍼센트의 금융투자소득세가 붙더라도 국내 주식과 합산 매매차익 연 오천만 원까지는 기본공제를 해서 세금이 없기 때문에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는 연금저축과 IRP 계좌보다는 일반 증권계좌에 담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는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를 많이 추천하죠. 수익에 대한 세금이 일반 증권계좌보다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서 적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참고로 연 천이백만 원 초과해서 수령할 경우 이자와 배당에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적용되는 일반 증권계좌보다 세율이 높으니까 손해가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일반 증권계좌는 이자나 배당을 받는 시점에서 바로 세금을 내지만 연금계좌는 이자나 배당을 받는 시점이 아니고 그보다 한참 뒤인 연금을 받는 시점에 세금을 내기 때문에 보통은 손해가 아니에요. 세금을 늦게 내는 걸 과세이연이라고 하는데 과세이연이 되면 왜 혜택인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오늘 영상 요약하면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는 오 년과 오십오 세가 모두 지나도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받아야 세금이 적고, 연금 수령 한도를 초과한 금액이나 중도 해지한 금액은 연금 외 수령이 되어서 세금이 많이 나온다는 거고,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 받은 원금과 수익 기준으로 종합과세냐 분리과세냐를 선택할 수 있는데, 분리과세를 선택할 경우 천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세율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연 천이백만 원 이내로 연금을 수령하시는 게 좋다는 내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금을 늦게 내는 게 왜 좋은지 과세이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